안녕하세요. 멤버인가? 누가 온 거 같은데? 누구지? 오실래요? 오, 정수영 왔어요.
Hello everyone.
주연이 했잖아. <laughs> 야, 너 너무 주연이 왔네요.
안녕하세요.
의자 필요해.
네, 괜찮아.
왜 이렇게 앉을까?
잘 들리시나요?
또 하나 더 있어요. Thunderstruck. 그 리프 되게 유명한 건데. 뭐지? 근데 노래 그거 알아? 그 뭐냐, Don't Look Back이 낸 거.
알지, 알지.
나 오늘 그 건일이 형한테 배웠어. 그러니까 처음에 이게 money 코드잖아. 그래서 난 그냥 줘서 치고 있었거든. 근데 그게 Don't Look Back이 낸 코드랑 똑같다고 하더라고.
Slip inside of your mind. Don't you know you might find a better place to play? You say that you never been, but you all think you've seen. Will you soul again? So I start a revolution from my bed. But you say I went to hell.
모르는데?
Step outside, summertime's in bloom. Stand up beside the fireplace.
몰라.
Take that look from my face. And you don't know.
아, <laughs> 야, 미안, pre chord 잘 몰라.
이거는 이제 숙지를 해서 나중에 우리가 하면 되잖아.
오케이.
우리 연습해서 할 수 있으면 하면 되니까.
좋지. 그러니까
사실 이곳에 오려는 건 나뿐만이 아니었어.
어디?
히어로들이 기다리고 있지. Assemble! 이러면 이제 좀 있으면 올 거야.
아, 좀 있으면 와.
Delay가 있기 때문에.
텔레파시.
이러고 있으면 올 거야 이제. 왔다, 히어로가 왔다.
이상해졌어.
히어로가 왔어.
진짜 왔어.
히어로가 왔다.
야, 진짜 왔어. 야, 들어와.
빨리 와.
야, 왜? 왜? 나 진짜 왔어요.
Yo. 히어로즈 Assemble.
아, 의자도 들고 왔네.
아, 맞다.
그러면 건반을 좀 밀고.
건반을 밀고?
어디?
Hello.
아, 닉네임이 주연이 누나다.
되게 도움도 많이 되고.
너 누나 있었어?
나는 있으면 좋겠어.
아까 보니까 주연이 바보도 있던데 이름을 되게 현실적으로 지으셨거든.
아, 진짜?
사실대로 지으셨어.
난 바보가 아니라고. 근데 또
아까 보니까 공이즈.
공이즈?
안돼, 가온이가 없어. 야, 아니, 아니야.
공이즈? 잠깐만 기다려봐.
안돼.
잠깐만 기다려봐.
아! 으아! 으아!
이러고 있으면 지성이가 올 거야.
완성! 으아!
무슨 소리가 들리고 있어.
누군가 오고 있어.
무슨 소리가 들리고 있어.
야, 더 땡겨.
아니 대체 왜 성공하는 거냐고.
무슨 소리가
나왔다.
네, 지나가다 들렸습니다.
그거 같습니다.
이건 왜 성공하고 있는 거야?
우리의 부름을 들었어?
아, 그쵸. 입니다.
너 목 안 아파?
우리가 원래 그냥 했으면 어떻게 됐겠어.
날 놀리는 입모양.
아니지. 그래서 안 울었으면 된 거야.
나 왜 또 울어? 나 안 울었어. <laughs> 내가 언제 울어?
어쩌다 보니까 다 모였네요.
네, 공이즈.
그러게요.
공이즈.
공이즈.
네.
공이즈 4.
오늘 컨셉은
네.
F4 공이즈.
공이즈로 갈까요?
저희는 2002년 생입니다.
020하.
2002년생.
저희는 그리고 정말 조작된 게 아닙니다. 저희가 짠 게 아니에요. 저희는 네.
믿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보고 싶었어요.
저희라도 보세요.
형지 가려야 되겠다 이렇게.
야, 나 오늘 내가 킬 건데 왜 날 가려? 주연이 가려. 잠시만, 나 이거 지금 딱 4명 딱 좋다. 깻잎 동네 하자.
깻잎 논쟁?
어?
하자.
아, 깻잎 논쟁.
지금 하자.
가능한가요?
저희 알죠.
지금 하자.
이거 알죠.
큰일 났다.
모를 수가 없죠.
알아요. 진짜 유명했는데 오늘 타이밍 좋다.
항상 우리끼리도 얘기 많이 했었거든.
아, 우리
가끔 얘기가 나왔어, 우리끼리도.
괜찮을까?
깻잎 논쟁을 설명해 주실 분 있나요?
주현 씨?
네.
어떤가요?
전 몹시 화가 나네요.
그럼 이거부터 하자.
그치, 이것도
왜?
안 된다 파. 나도 안 된다.
때리면 안 되죠.
난 안 된다.
나만 된다 봐야 난 된다.
나는 된다.
된다? 근데 왜 화났다 그랬어 방금?
여자친구가 있잖아.
그냥 그런 느낌이야. 너 만약에 애인이 있으면 그게 떼져 있는 느낌.
다시. 그러니까 너의 여자친구가 있어.
응. 내 여자친구가 있어.
근데
만약에
만약에 있어. 주연이 여자친구 없습니다, 여러분.
<laughs>
만약에 있어.
Headache.
진짜 만약에 있어. 근데 만약에
이러니까
있어.
아, 잠깐만.
놀리는 것 같아.
아, 주연아 나가줄래?
놀리는 것 같아.
저 네 친구가 한 명 있는데 네 친구가 그러니까 내가 있어. 깻잎을 딱 들어. 아, 나로 하면 안 돼. 누가 있어.
왜 안 너라면?
아, 우리는 친하니까.
아니, 친한 친구도 그럴 수 있지 그냥.
친한 친구로 해야 되는 거야.
아, 그럼 내가 있어. 깻잎을 딱 들었는데 갑자기 네 여자친구가 어? 지석아 하면서 딱 떼어주는 거야.
떼주는 거야.
그럼 그걸 보고 불편하다 안 불편하다.
그치. 그냥
저는 그 상황이 되면은 잠깐 여자친구분께 이제 양해를 구하고 아니 지석이와 이제 화장실을 갔다 온 뒤 저 혼자 돌아올 예정이에요.
헤어지자고? 3대 1이네.
그럼 나만 된다야? 아니 약간 그건 좀 약간 매너 아니야 그냥? 좀 매너가 아닐까 나는.
근데 그걸 네가 해줄 수 있잖아.
내가 해줄 수 있지.
근데 일단 문제는 저희 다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. 저희는 사실 뭐 연애를 뭐 못합니다. 네. 해본 적도 사실 뭐 좀 슬프네요.
아 왜 이렇게 가면 안 되지? 깻잎 논쟁이 그게 아니잖아.
사실 저희가
근데 이렇게 아니 이런 분위기의
주제가 이게 아니잖아.
뭐 논쟁을 한다 해서 달라질 게 있어요?
논쟁은 아닌데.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다 이거니까.
아,
그 사람의 성격이 약간 보이는 그런 건데. 이거 먹고.
야 이거는 좀,
저 아주머니 저 큰 접시 주세요. 이렇게 쫙 깔아놓고.
아니 진짜 이런 성격이야.
야 이건 진짜.
오드는.
와 진짜 진짜 얘다. 넌 진짜 너야.
아니야. 장난이야.
아니야 근데 너. 야 그러면은 알아서 먹게 놔두는 거야.
막 나중에 막 이렇게 비싼 고깃집을 가서 이렇게 고기를 썰어주는 게 아닌 이상 야채 정도는 내가 터치를 안 하기 때문에.
어, 야 잠깐 고기 썰어주는 걸로 가면 어때?
스테이크?
아 고기는 솔직히 그건 선 넘이.
야 스테이크는 좀 그랬다.
그건 아니지.
아니 그냥 왜냐하면 그것도 좀 더 선 넘인 게 깻잎은 그냥 이렇게 그냥 잡아줄 수 있잖아.
그니까 야 이거는
아주 딱 주는 거는.
아 근데 대신 전제 조건이 나한테도 줘 그거 스테이크. 근데 먼저 주는 거는 내 여자친구한테 주는데 만약에 있으면은 내 여자친구한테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나한테 주.
약간 그런 느낌인 거잖아. 각자 먹자. 내 자기 끼를 먹죠.
방금 어떤 시그널을 받았는데 저희는 아직 이해하지 못했거든요.
<laughs> 네?
죄송합니다, 매니저님.
아직 햇병아리이기 때문에.
아하.
아 맞춰봐 맞춰봐 궁금해.
뭐?
맞춰봐 맞춰봐.
와 뭐야? 벌써 2만 명?
아 좋아요가 200만이 됐다고요. <laughs>
아, 2만 명, 2만 명에
아.
200만.
200만.
Thank you.
주연이 5명 대 5살 주연이.
제 인생 최대 난제네요.
엄마가 그러시길 어릴 때 정말 차분했대요.
근데 거기 크잖아. 어이 안돼, 참아. 너 일로 와. 일로 와. 주연아.
나?
내가 폭주 안 하면 돈 남으면 포켓몬 하나 사줄게.
응.
오케이.
이미 넣어놨어.
잘했어. <laughs> 과자 밑에 숨겼구나. <laughs> 똑똑한 자식.
응?
그거 크잖아.
아, 그거 있잖아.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 사진.
난 5살이 나을 것 같은데.
나도 5살이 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나는 일단 얘 감당 못해. 나 진짜 그 텐션 감당 못해.
야, 주연이 5명이면 진짜.
5명은.
엄마가 된 입장으로서 한번 해봐.
아, 살려줘.
엄마가 된 입장으로서 생각을 해봐.
어?
엄마가 내 입장으로서?
내 엄마야 이제 너네가.
어.
자 이제 5명의 주연이라는 아들이 있다.
주연아 이것 좀 먹어라.
와!
드디어 뮤트 요정의 유래를 말할 때가 됐나요?
나왔다.
뮤트 요정?
이제 합주실이 전 합주실에 쓰던 곳이 있었는데
3층에 저희 회사 3층에 있었는데
이제 자리가 이렇게 한 명씩 있거든요. 그 자리에서 이제 뮤트가 있는 믹서기가 있는데
믹서. 믹서.
네. <laughs> 믹서가 있는데 <laughs> 믹서에 가장 가까운 자리는 이제 새로운 사람이 올 때마다 이제 그 자리를 차지하게
저희 생과일 주스 많이 갈아 마셨거든요.
맞아, 맞아.
되거든요. 이제 그 가장 마지막 거의 합주할 때까지 지석이가 그 자리에 있었단 말이에요.
그쵸.
맞아, 맞아.
어쩌다 보니까 제가 그 자리에 딱 이제 고정이 됐었는데 그래서 이제 합주가 끝나거나 아니면 이제 퇴근할 때
집에 퇴근할 때 지석 뮤트 껐어?
뮤트했어?
하면 이제
옛날에 이제 막 이렇게 끄던 지석이가 아니라 이제
가끔 대신 해주잖아. 막 감동 먹어 막.
아, 저 야, 이거 야, 이거 왜 네가
<laughs> 지석 뮤트 켜줘, 뮤트 풀어줘 막.
약간 사소한데 은근 그런 게 있단 말이야.
지석 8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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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켰는데 8번이 내 거였어. 앰프 그거 베이스 앰프였어. 8, 8, 9번이요.
아.
지석 8, 8, 9번 소리 키워줘 이러면
어, 맞아.
연습생 썰 풀어주세요.
뭐가 있지?
연습생 썰?
연습생 때 우리 다 같이 있었던 그런 게 있었나?
나를 빼면 좀 있지 않아? 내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그래도 막 그렇게 없는데? 우리 지석이 딱 들어오고 나서 바로 코로나가 이게 심해져서 우리가 다 같이 합주할 수 있는 시간이 막 그렇게 많지 않았어.
사실 있긴 있는데 나중에 풀어드릴게요.
네.
굉장히 재밌는 게 많습니다. 네, 네.
저희가 한번 리스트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
아니, 왜냐면은 연습생 생활을 그래도 꽤 길게 하셨고 저희도 뭐 나름 그래도 어느 정도는 다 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또 재밌는 썰들이 많단 말이죠.
맞지.
그렇죠.
나중에 이제 차곡차곡 풀어나가는 걸로.
밴드에 있었던 일은 제가 다 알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
그쵸 이제. 다들 그 가족 관계 형 있어요라고 올라왔었는데 네.
저는 외동입니다.
나도 외동. 외동 둘.
저는 어떨 것 같아요?
네?
<laughs>
다음에 받는 걸로 답은 다음에 받아요.
패스.
<laughs> 네, 다음에.
형 있어요. 형 있어요. 형 있어요.
<laughs>
형 있어요.
형 있어요.
저도 형 한 명 있습니다.
저 형님을 뵀죠.
너 동생 한 마리 있잖아.
아, 한 말이라니.
한 마리?
아,
아, 있구나. 맞네, 맞네, 맞네.
아니야.
명으로 해야 돼?
나한테는
아, 깜짝이야.
명이야?
형이야.
아, 너 형이야?
형이야?
주연이가 강아지를 키우거든요.
아, 나보다 형이야 이제.
네.
그렇죠.
강아지 한 마리가 그
꽃남이 남자였어?
응.
오.
종이 뭐였지?
말티즈.
몰티즈.
말티즈.
몰티즈.
이야.
말티즈. 그건 과자 이름 아니야?
하얀 새하얀 눈 같습니다. 아주 커요. 근데 밥을 많이 먹어서 내 것까지 대신 먹었거든 밥을.
오, 승민이 형 있잖아. 어떻게 알았대? 네.
너가 개밥을 훔쳐 먹었어?
아니 아니.
야, 계속 웃는 건일 대 계속 춤추는 건일 나왔어. 계속 웃는 건일.
근데 계속 웃으면 안 돼요, 건일이 형은.
죽어.
진짜 죽어요.
너네 진짜 초딩들 같고 귀엽다. 저희 참고로 이제 21살.
믿어주세요. 진짜. 야.
이렇게.
우리 팬분들이 벌써 알아버렸어.
무서운 영화 좋아하세요?
뭘 알아버렸어?
형준이가 지쳐간대.
아니야.
<laughs> 안돼 안돼.
원래 이 텐션이었지. 지쳐간 게 아니야.
딱 봐도 약간 이렇게 몰려있고 이렇게 혼자.
아니 지금 여기
아니 그러니까 여기 있는데 왜 이걸 보는 거야.
에이.
큰 화면이지.
형준이
빨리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아니 큰 화면을 보자.
야, 이러고 있어, 이러고 있어 지금.
너 여기 누워있어. 너 이렇게
이러고 있어.
이렇게 있어.
우리 가족 이렇게.
우리 에너지 한번 받아봐.
그러니까. 아 맞다, 무서운 영화.
무서운 영화.
아 저는 좋아하는데 잘 못 봐요. 그래서 누가 항상 있어야 돼.
근데 잘 못 보는데 저도 좀 싫어하는데 이상하게 다 봤더라.
나도 가릴 거 있어야 돼.
아니 이거 도대체 왜 보는 거야 했는데 다 봤어 있는 거.
막 이제 나 혼자 보기 무서우니까 일단 옆에 몇 명 데려다 놓고 막 뭐 나면
그니까 막 숨어서 이러고 보고 있고 막. 저리 가!
막 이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고 막.
잠시만. 나 잠시만 나 웃긴 거 발견했어.
전 이불이 아닙니다.
준한이가 이러고 있잖아. 우리 애기가
저기.
변발 이주연, 백발 이주연. 하나, 둘, 셋. 변발. 무조건 변발.
변발이죠.
살짝 화나는 게 주연이 어울릴 것 같아.
그리고 저희 그러면 손키스하고 마무리할까요?
손키스. 깔끔하게.
어떻게 해야 되죠, 손키스?
이렇게 입술을 닦듯이 이렇게 날립시다. 오케이?
네, 자 하나, 둘, 셋 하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